십일월 이십이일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눌림 변동 scalping. 자, 이 부메랑, 뉴 오리지널 부메랑 요 두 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뜨는 시간별로 해가지고 희림, 요건 일 분봉 또는 이 분봉상에서 이 파란 선이 어, 우상향, 우상향으로 완전히 잡힌 상태에서 포지션을 보게 되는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요 우물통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아래쪽으로, 그리고 여기 파란색에서 이제 주황색이 조금씩 보이는 시점, 이런 시점이 매매 포인트가 되고요. 추세는 무조건 살아 있어야 됩니다. 추세. 이 추세가 일 분봉 또는 이 분봉에서 죽어버리면은 검색 자체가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바이오. 자, 검색 시점 요 물통 보이고요. 자, 여기 뼈쪽 빠져나가는 부위, 여기도 빠져나가는 부위. 자, 여기 홍색, 여기는 여기서 황색. 자, 이렇게 바로 또 한 삼, 사 퍼센트대의 수익이 나옵니다. 그 다음 한미글로벌, 한미글로벌 여기 나오죠. 자, 추세 우상향, 확실하게 우상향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포지션 나왔고 나왔고 황색선, 황색선 다 나왔죠. 여기 부위입니다. 자, 최대 한 오 퍼센트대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그 다음 인포뱅크. 인포뱅크는 여기 끝부분에서 살짝 걸렸거든요. 아침에 걸렸고, 어, 이 분 봉상에서 한번 체크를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리고 추세가 살아있습니다. 추세가 살아있고, 에, 그리고 요 끝부분에 전봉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기 검색이 된 것 같고, 여기 이 분 봉상에서도 추세가 살아있고 일 분 봉상에서도 초반 검색 시점에서는 이렇게 추세가 여기에서는 살아있죠. 그 다음 어, 대동, 대동도 초반에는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살아있고 여기 나머지 부분 다 포지션 겹치고요. 자, 이렇게 육 퍼센트대 올라가고, 어, 쓰리 빌리언, 쓰리 빌리언, 쓰리 빌리언은 여기 우물통은 딱 여기죠. 우물통 여기.
여기 물통, 여기, 여기 황색 지점은 여기, 여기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약 십육 퍼센트대 상승. 강스템바이오, 강스템바이오, 강스템바이오 여기 보이죠? 자, 여기 이렇게 한번 올라갑니다. 그 다음 와이젤링크, 와이젤링크 여기입니다. 이 분 봉상에서 이렇게 이 분 봉상에서도 동일한 지점, 일 분 봉상에서도 동일한 지점, 이렇게 상승이 짧게. 그 다음 대동기어, 대동기어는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십사 퍼센트대. 원익홀딩스, 원익홀딩스는 이 분 봉상 또는 일 분 봉상에서 체크가 가능합니다. 자, 일 분 봉상에서 됐겠네요. 일 분 봉상에서 자, 여기 물통 보이죠? 조금 포지션이 낮아, 늦어가지고 자, 여기 살짝 걸리고 걸리고 여기서는 거의, 어, 보합권 또는 약수익권 밖에 되지 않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일 분 봉상에서 주력이 되고 추세만 일 분봉과 이 분봉에서 체크를 합니다. 자, 여기 부메랑은 삼 분 봉상에서 체크를 하고요. 전진바이오, 어, 지금 주가가 밀려서 그렇지만은 이것도 여기서 검수액이 되어 가지고 수익 구간이 있었고요. 네이처셀도 자, 주가가 쭉쭉 떨어졌죠. 쭉쭉 떨어졌는데 이 또한 아래쪽에서 한번 수익 구간이 나와 줬었습니다. 이게 주가가 떨, 밀려버리면은 이 라인 자체가 아래쪽으로 밀려버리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좀 피해 줘야 되는 게 이게 너무 많이 심하게 꺾이죠. 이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심하죠. 꺾이면 꺾일수록 수익 구간은 짧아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양폴리 여기 구간에서는 아주 괜찮았죠. 그러니까 안정적인 수익이 나와줍니다. 하이트론, 하이트론, 하이트론도 자, 여기서는 한번 매수 구간이 여기서 나왔습니다.
왜냐면 이 라인이 여기 밀리면서 잡힌 거기 때문에 실제 라인은 여기 밀렸고, 어, 밀린 구간이 아닌 초 매수 시점으로 봤을 때는 십이 퍼센트, 저 최저점 기준으로 하면은 약 십육 퍼센트가 상승합니다. 나노 엠텍 요런 게 딱 좋은 겁니다. 딱 급락 패턴에서 바로 찍고 바로 올라가 버리면은, 올라가고 이 라인을 깨지 않으면은 이 라인은 안 움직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 라인을 살짝 들다가 밀어버리면은 이렇게 쭉, 이 라인 자체가 이렇게 쭉쭉쭉 밀려버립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주 괜찮은 포지션이었다. 구 퍼센트대 상승. 엔젠바이오. 자, 엔젠바이오는 여기점에서 포지션이 잡혔겠죠. 여기 이렇게 약 육 퍼센트대. 지엔씨 에너지, 자, 여기 있죠. 여기서 이렇게 오 퍼센트대. 프론티어, 여기 물통 보이죠? 그리고 요 부위가 한번 잡혀줬던 자리고, 삼 분 봉상에서 저가든 시가든 종가든 무조건 이 라인을 한번 때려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주맥주, 제주맥주는 어, 계속 밀려버리니까, 계속 밀려버리니까 포지션을 못 잡아버리죠. 그리고 못 잡아버리는 상태에서는 이게 추세가 꺾여버립니다. 그러면은 하질 않습니다. 프론티어는 그래도 수평을 유지하잖아요. 그죠? 최소한 요 정도는 유지를 해줘야 된다. 매수 시점상에서는 최소한 수평 또는 우상향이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거, 디오유 일승, 요런 거는 이제 요런 거는 다음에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 일단은 눌림 반등 scalping, 어, 그리고 뉴 오리지널 부메랑 두 가지 검색식으로 일 분봉과 삼 분봉상에서 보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삼 분봉, 여기에서는 이 추세를 수동으로 보는 거고, 왜냐하면 자동으로 넣지는 않았습니다. 어, 근데 눌림 반등 scalping 요거는 일 분봉과 이 분봉상에서는 무조건 파란선이 우상향을 해야 된다. 하지 않으면은 검색이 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가지고, 어, 복귀 마치고요. 한 주일 동안 수고하셨습니다.